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경기도와 충북 등에서 외국인 노동자 집단 감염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에 경기도는 외국인 고용사업주 및 외국인 노동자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발표했습니다. 경기도가 도내 외국인 노동자와 이들을 고용하고 있는 사업주를 대상으로 코로나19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행정명령은 3월 8일부터 22일까지 15일간 발동됩니다.
다음과 같은 행정명령을 시행하고자 합니다. 먼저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하고 있는 경기도 내 모든 사업장의 사업주께서는 외국인 노동자가 코로나19 진단검사를 받도록 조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불법 체류 외국인의 경우 이 기간 동안 진단검사를 받을 경우 단속 유예 등 아무런 불이익을 받지 않게 됩니다. 행정명령 대상은 도내 약 2만 5천여 곳의 외국인 고용사업장과 해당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외국인 노동자 8만 5천여 명입니다. 검사는 사업장 주소지 또는 외국인 노동자가 거주하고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임시선별검사소에서 받을 수 있으며 검사비는 무료입니다. 한편 도는 행정명령 위반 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용철 부지사는 방역 효과를 높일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YBC 뉴스 이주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